영원한 벗 사단법인 한국수석회가 2025년 11월 16일부터 17일까지 포항대학교 평보체육관에서 개최하였던 창립 45주년 제43회 전국수석대전 전시작품을 감상해보는 시간 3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돌에 말없는 돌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경지까지 간다면은 여러분의 인생에 걸림이 없을 겁니다. 수많은 역경을 겪으면서도 그야말로 아름다운 수석 한 점 만들기까지 일생 일석은 자완성, 모든 돌들은 다 스스로 완성되어 있는데 공교무인식이라 그 공교한 역사와 예술성을 인간들이 너무 공교스럽기 때문에 이해하지 못할 뿐이다. 그래서 수석의 취미는 하면 할수록 더 깊고 풍성해지고 영원해집니다. 아무튼 수석회는 건강하신 한 해가 되시고 복 많이 받는 그런 새해를 맞이하십시오.
산의 모습을 빚어낸 산수경석 작품을 감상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포근하고 안정감 있게 자리 잡고 있는 산, 멀리 뒷산에 솟아오른 산봉의 모습이 멋스럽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산봉 아래쪽을 살펴보시면은 잔잔한 패임의 경과 함께 고을을 빚어내고 있는데요. 신비스럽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땅속으로 깊이 패어들어가면서 물이 고이는 호수의 경을 빚어내고 있고요. 오른쪽에도 그 오른쪽에도 호수의 경을 빚어내고 있습니다. 하단 부분을 보면은 동굴의 입구인 것처럼 들고 나는 배들이 경이 멋스럽게 다가오고 있는데요. 멀리서 바라보면은 더욱 멋스럽게 다가오는 산수경석 작품 여러분과 함께 감상해 보았습니다.
바위산의 모습이 연상되는 경석작품을 감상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가운데 부분에 수직으로 안으로 깊게 패어 들어가면서 계곡의 비경을 빚어내고 있습니다. 변화된 신비스러운 모습, 여러분들도 큰 느낌으로 다가오고 계시죠? 상단 이 부분에는 삼봉이 솟아 있고요. 왼쪽으로 가보면은 작은 산봉우리와 함께 아래로 내려가면서 패임의 변화와 함께 신비스러운 비경을 빚어내고 있습니다. 전면 하단 부분을 보시면은 안정감 있게 자리를 잡으면서 안으로 들고 나는 배들의 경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 작품의 멋스러움을 한층 높여주고 있습니다.
하늘 공간 속으로 솟아오른 입석바위의 모습이 연상되는 변화가 빚어낸 경석작품을 감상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아랫부분부터 위로 올라가면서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랫부분, 이 부분을 보시면은 겹산을 빚어낸 듯한 그런 모습이 떠오르고 있고요. 오른쪽 중심 부분에는 위로 올라가면서 패임의 경과 함께 골짜기, 계곡의 비경을 빚어내고 있습니다. 땅의 신들이 이 길을 따라서 하늘로 올라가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상상도 해보게 되는데요. 바위산 꼭대기에 올랐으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겹산의 경을 빚어내고 있고요. 그래서 더욱 멋스럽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시 아래로 내려오면서 석피를 살펴보면은 물 씻김이 잘 이루어져서 곱고 매끈매끈한 고운 피부를 지니고 있어서 애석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당기고 있습니다. 보면 볼수록 자연이 빚어낸 신비스러운 예술작품 앞에서 감탄사가 저절로 나오고 있는데요. 하늘의 신들이 땅으로 내려가던 길이 연상되는 멋스러운 변화가 빚어낸 작품. 수석을 좋아하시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곁에 두고 사랑을 듬뿍 주고 싶은 경석작품 앞에서 발길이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림돌 작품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검은색 바탕에 밝은 색상이 어우러지면서 한 점의 돌 속에 자연은 그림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색 대비가 선명하고 산뜻하게 다가오고 있는데요. 여백미도 있어서 그림의 구도가 돋보이는 작품. 자연은 이 돌 속에 어떠한 그림을 그려내고 있을까요? 땅에 뿌리를 내린 나무가 하늘 공간 속으로 자라고 있고, 나뭇잎들이, 나무의 줄기들이 하늘 공간 속으로 뻗어나가고 있는 듯한 그런 풍경이 떠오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이 작품을 어떤 내용으로 감상을 하시면 좋을지 상상의 날개를 활짝 펴시면서 즐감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얀 옥색을 품고 있는 변화석 작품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이번 전시회에 제가 출품한 인상석 작품입니다. 산지가 어디냐고요? 여러분들도 아시죠? 임진강일 것이라는 것을. 자연은 이 한 점의 돌 속에 어떠한 사람의 얼굴을 빚어내었을까요? 바로 이 부분인데요. 눈도 보이고 코도 보이고 입도 보이고 눈의 모습이 강렬하게 다가오시죠? 이마의 모습, 그리고 머리 뒷부분. <laughs> 재미있는 작품이라고요?
설산을 바라보는 듯한 비경을 품고 있는 변화석 작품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돌 상단 부분의 이 부분, 눈이 쌓여있는 설산의 풍경을 자연은 빚어내고 있습니다. 느낌이 오시죠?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중앙 부분을 보시면은 땅속으로 들어가는 듯한 그런 동굴의 입구와 같은 그런 비경을 빚어내고 있고요. 이 부분에도 그러한 풍경을 빚어내었는데요. 자, 이번에는 자세를 낮추어서 이 작품을 감상해 보도록 하겠는데, 자세를 낮춰 보면은 중심 부분 좌우로 뒤편 세상으로 통하는 수문의 경을 빚어내고 있습니다. 수문의 경과 설산의 비경을 빚어낸, 자연이 빚어낸 예술작품, 신비스럽게 다가오시죠? 제43회 전국수석대전 출품석 품평회에서 최고의 상인 대상을 수상한 변화석 작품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왼쪽 부분에 형성되어 있는 관통의 비경이 시원스럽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관통을 이루고 있는 이 부분, 아랫부분을 살펴보시면은 잔잔한 변화의 미가 이 작품의 멋스러움을 한층 높여주고 있는데요.
관통 윗부분, 그리고 오른쪽으로 내려가면서 석피를 살펴보면은 좁쌀이 돋아 있는 듯한 그런 잔잔한 변화의 모습이 감상하는 분들의 감탄사를 자아내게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는 배들의 경도 갖추고 있고요. 산과 관통의 경을 빚어내면서 애석인들의, 관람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변화가 빚어낸 멋스러운 관통석 작품, 여러분과 함께 감상해 보았습니다. 어두운 밤하늘에 보름달이 두둥실 떠오른 그림돌 작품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이번 전시회 품평회에서 그림돌 부분 은상을 수상한 작품입니다. 산지는 동강이고요. 자연이 이 돌 속에 그려낸 그림, 보름달이 그려진 위치가 참 구두가 멋스럽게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아래쪽에는 산자락의 모습이, 산능선의 모습이 그려져 있는데 달빛을 받아서 산자락도 환하게 밝게 물이 들었습니다. 돌의 모암도 잘생겼고요. 아하, 이런 그림돌 작품 소장하고 싶어지신다고요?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3부에서는 울산, 경기, 강원, 충북 지역의 회원님들의 출품석을 감상해 보셨는데요. 이번에 감상하지 못한 작품들은 4부에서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